안녕하세요, 감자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오늘 이렇게 케이크 준비했거든요. 정확히는 맘모스빵에 크림 발라서 빼빼로로 이렇게 이쁘게 꾸몄는데, 이렇게 케이크를 왜 준비했냐, 누구 생일은 아니고 제 생일도 아니고 그냥 이 바쁜 현대사회에 서로 생일 챙기기도 힘들고 본인 생일 챙기기도 힘들고 세상 많이 힘들죠 살기. 그래서 이제 제가 뭐랄까 저의 이런 정성 부족할지 몰라도 혹시 딱 어쩌다가 떠서 봤는데 마침 내 생일이야, 우울해. 근데 내 영상 떠서 이렇게 축하를 받아, 조금이나마 기분 좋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이렇게 케이크 해야 될까요? 무튼 준비했고요. 네, 그래서 그래도 소소하게 생일 파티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화재 위험성이 있으니 따로 불은 안 붙일게요. 초 대체 노래 한번 부를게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땡땡의 생일 축하합니다. Congratulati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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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ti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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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따단따단딴 딴. 죄송합니다. 생일 축하해 땡땡아. 자, 밑차이가 2는 아니기 때문에 소심하게 했고요. 먹어볼게요. 그래도 너의 생일이니 먼저 한 입 줄게. 먹고 손 씻을게요. 그래서 아무래도 케이크 비싸니까 이렇게 나름 정성 수제 케이크. 사실 저는 별로 생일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생일은 기도 저는 그러지만 또 생일을 중요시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
애초에 제 생일을 그렇게 중요하게 안 여긴 이유가 뭐 저는 원래 좀 기념일 이런 걸 별로 신경 안 쓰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제 생일이 학창시절 때부터 약간 학교 학원 방학, 그러니까 학교랑 학원이랑 그 방학이 겹치는 딱 시즌이 있어요. 한 3, 4일. 딱 그때 제가 생일이 있어서 그러니까 구조상 뭐 다니는 학원, 다니는 학교라던가 그런 게 있으면은 축하를 받을 수가 없어요. 구조상. 무조건 그때는 보통 집에 있을 때가 많아가지고 물론 맞춰서 약속을 잡을 때도 있긴 한데 학창 시절은 주로 그렇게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. 학교랑 학원 방학이 겹치다 보니 어디서든 축하받기가 쉽진 않았다. 와우, 크림 보소. 솔직히 다 못 먹을 것 같으니까 어느 정도만 먹고 남길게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따로 먹을게요. 음. 여러분은 생일에 어떤 걸 받고 싶나요? 저는 굳이 받고 싶은 게 있다면 마땅히 생각나는 게 없네. 지금은 딱히 생각이 안 나네요. 음, 맛있다. 음, 빨리 먹고 손 씻든가 해야지. 나 이제 배가 별로 안 고파서 이 정도만 먹고 냉장고 갔다 이후에 따로 먹을게요. 마지막으로 빼빼로 ASMR. 아, 뭐야 이거. 네. 일단 여기서 마칠게요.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.